이황 선생의 고향은 경북 안동이에요. 벼슬 다 그만두고 안동에 내려가서 서당을 하나 만들었지. 그게 도산서원인데, 그럼 서당을 만들었으면 학생이 없는데 가르치겠니? 내가 이황이고 너희들이 제자야. 알았지? 이 제자들을 위해서 열두 개의 시조를 지은 게 수능에 사 년 전에 나온 거 아니야. 도산 십이곡. 들어는 봤죠? 옳지 됐어요? 음. 자, 그런 스쿨 하나 생각하면 되는데 경주에 있댄다. 안 가봐가지고 나도 찾아봤어요. 야, 이거 어마어마해. <laughs> 이 서원이 세계 문화유산이래. 오, 일단 그레이드가 더럽게 높아. 어? 한 사성급 돼. 됐어요? 잘 봐봐. 선생님이 왜 찍어놨는다. 자, 옥산서원 뒤편에 있는 독락당이라는 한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옥산서원의 사랑채대. 채는 방이란 뜻이에요. 너네 사랑방 알아요? <laughs> 제목 대봐. 사랑방, 사랑방, 소설, 사랑방. 내, 나는 금년 여섯 살 난 처녀애입니다. 나, 내 이름은 박옥희고요. 우리 엄마는 과부래요. 과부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줌마 아저씨들이 우리 엄마를 보고 과부 과부라고 하니까 난 과부인 줄만 알지요. 아, 깜빡했군요. 우리 삼촌이 있어요. 어? 어. 근데 삼촌은 뭐가 그렇게 바쁜지 코빼기도 안 비쳐요. 이게 첫 번째 구절이야. 뭐지? 제목, 사랑방 손님과 진짜 모르니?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들어는 봤지? 그런데 우리 애기들이 이걸 깜짝 놀라서 선생님이 사랑방에서 사랑은 하트가 아니야. 알았지? 이거는 <laughs> 본 건물에 딸려있는 별채를 얘기하는 거야, 별채. 사자는 <laughs> 복도, 복도? 건물? 복도를 따라 쭉 가야지 나오는 조그만 별채. 그걸 사랑채라고 그래요. 사랑방. 어? 러브하우스가 아니야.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그럼 사랑방 손님하고 사랑 나눠 벌써? 말도 안 되지. 자, 다시 옥산서원 딸려있는 독락당, 아, 사랑채 건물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이제 이거 중요하다.
이 아저씨를 잘 몰라도 돼요. 알았나? 어, 그런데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박일로는 이언적의 유적인 옥산서원의 독락당을 찾아가 그를 사모하는 심회와 주변 경치를 읊었다. 박일로의 가사에는 성현의 치세에 대한 동경, 현실과 이상이 합치되지 못하는 데서 오는 작가의 고민 등등. 독락당은 선현을 사모하고 추앙하는 마음이 잘 나타나 있다. 다시 한번 옥산서원 누가 졌어요? 자, 박일로 아저씨 빼라. 알았지? 어. 평소 존경하던 이언적이라는 선생이 지은 거야. 알았어? 어, 그 다음에 사랑채 뭐가 있다? 독락당이라는 데가 있다. 됐어요? 어, 옳지. 그래서 박일로 선생은 <clears throat> 평소에 이언적이라는 선생의 뭐? 쉬운 말로 존경. 근데 존경이란 두 글자로 안 되나 봐. 그래서 무슨 말까지 나왔어? 받들어 모시다. 알았니? 어. 평소 존경하는 이언적 선생이 만들어 놓은 옥산서원을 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다 안 왔다? 왔다. 알았어? 어, 와서 뭘 썼을까? 옥산서원 또는 옥산서원, 독락당, 그 주변의 풍경 등등 따이따이. 이런 것들을 묘사한 글이에요. 근데 이게 꽤 길게 수능 완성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 작품은 선생님이 전체 다 해줄게. 안 하면 안 된다. 선생님이 마지막에 찍은 올해 가사 안 나와. 딴 거. 딴 거 안 나온다고. 이게 일 번으로 올라간다고 얘기더라. 복습 달달달달 외워놔. 알았니? 선생님은 해줬다. 자, 그럼 조금만 일단 도입만 잡고. 음, 자꾸 조네 우리 애기들. 난 안 졸린데. 자, 가볼까요? 어떻게 잡나 보자. 자옥산 명승지에 독락당 맑고 깨끗함을 들은 지 오래됐대. 자, 산 이름 나왔거든? 이거 실제 있어요. 이따가 쳐봐봐. 자옥산이라는 산이 있다. 자옥산을 명승지라고 했네. 음, 유명한 구신가부지 경치가 아름답겠지. 여기다가 독락당이 맑고 깨끗하다는 걸 들은 지가 오래. 옛날에 알아요, 이걸 벌써. 근데 이 몸이 뭐예요? 무인으로서, 군인으로서 바다 상황이 급했대. 임진왜란을 말하는 거야. 알았지? 어, 바다 상황이 급해서 일편단심의 충의를 떨치지 못해서 창을 들고 말을 몰아 어, 여과 없이 분주하다가 어, 흠모하는 마음과 사모함이 늙을수록 더욱 깊어 죽장망에 오늘에야 찾아오니. 내가 읽은 지금까지 문장에서 동사 다 동그라미. 들었다, 오래됐다. 근데 바다 상황이 급해서 떨치지 못해서 됐어요? 어, 분주해. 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 뭐예요? 왔다, 못 왔다? 못 온 이유 아니야? 독락당 명승지 좋다는 말을 옛날에 들었는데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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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유 때문에 못 왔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계속 못 와야지. 온 이유가 뭐야? 늙을수록 더욱 깊어. 어, 더 늙으면 와 못 와? 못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늙기 전에 와야지. 됐나? 어. 늙을수록 더욱 깊대. 뭐가? 자, 네모하자. 흠모하는 마음과 사모함. 됐어요. 흠모하는 마음과 사모함이 늙을수록 더욱 깊어. 그래서 죽장망에 오늘에야 됐다. 찾아오니 왔어. 자, 그럼 가자. 박인로 선생은 독락당의 아름다움을 익히 알고 있다. 됐어요? 어. 그러면 왜 찾아오지 못했는가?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다. 됐냐? 어, 첫 번째, 사회적인 이유가 있네. 뭐예요? 뭐 했어? 전쟁 때문에 못 왔다며. 전쟁이, 전쟁 때문에 내가 이 아저씨를 아무리 좋아해도 와 못 와? 못 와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아이씨, 유교가 아니라 뭐라 그러네. 일편단심 무슨 사상? 충의 나왔잖아. 어? 일편단심에 충의를 떨치지 못해 창을 들고 말을 몰아. 그러니까 창 몰고 말 몬 이유가 뭐예요? 전쟁 때문에, 내가 충의 때문에. 그래서 바빴대. 됐을까? 어. 그럼 봐봐. 못 온 이유가 처음엔 이것 때문이 아니니? 맞잖아. 됐어요? 이제 전쟁 끝나고 내가 뭐 했어요? 지금 나이가 들어 이제 노년이 돼. 관절이 안 좋아. 이제 이젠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전쟁 때문에 못 오다가 아, 나이가 먹으면 이제 못 가겠구나. 그래서 이제 가야 되겠구나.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왜 못 오고 이제야 왔는지 그 배경이 설명이 돼 있다. 됐을까? 어. 그래서 어떻게 왔냐? 어, 이제 현재 왔네요.
이거 맨날 나오는 상투적인 한자어거든. 어, 지, 망, 아, 이거, 이거 또 나왔네. 죽장. 아까 뭐라 그랬어? 청려장. 지팡이. 알았지? 어. 지팡이. 아유, 또 애기들 잘 써줘. 지팡이 하나 짚고, 망에는 짚신이에요. 옛날 어른들은 어디 먼 길 떠날 때 반드시 뭐 가져가? 짚신 가져가. 신발은 닳고 떨어지잖아. 지푸라기니까. 됐어? 우리 어디서 배웠어요? 저런 거? 까치, 까치밥이라는 시에서도 배웠어. 현대시. 까치밥 따지 마라! 누구 먹여야 돼? 동물들도 먹여야 되지 않냐? 그 다음 또, 야! 니네 할아버지들은 야, 겨울에 짚신 싸가지고 먼 길 떠난 사람 그냥 줬어. 이런 얘기요. 그거 두 개 나오거든. 까치밥에서. 짚신하고 까치밥, 감. 자, 그래서 죽장망의, 어, 수능은 단어 뜻은 물론 알아야 되지만, 자, 그럼 선생님, 지팡이하고 짚신은 무슨 의미예요? 아유, 그냥 간편한 여행 차림이지 뭐야. 알았지? 어, 간편한 여행 차림. 이게 다른 작품에서는 어떻게 나와? 행장, 여행 장비. 됐어? 어? 야, 올해 기행가사 몇 개 있잖아, 지금. 수특에. 알았지? 아니, 니네 생각을 해봐. 이거 수능에 나오겠니? 이것도 다 까먹었지, 우리 애기들. 아니, 초나라하고 한나라, 한우하고 유방 싸워서 너 겠고, 너 이겼고, 얘가 왜 장자방에 사면초가 피리 부르고, 이런 걸 왜 수능에 내? 우리가 중국 역사 배워야 돼? 그러니까는 지금 내가 이제 인터넷 봐요. 그럼 이제 인터넷 지금 막 인강 선생들이, 오, 이거 씨발, 신서, 막 별 열 개를 쳐. 나오면 내가 좆될 것 같은데, 이런 걸 내는 게 수능이 아니야. 아, 이걸 내는 이걸 내지? 박인로 아저씨 건데. 알아니? 내가 지금 왜, 뭘 썼어요? <laughs> 하도 심심해서 찾아봤어. 내가 안 가봐서. 면앙정은 꽤 많이 갔거든. 아니, 세계 유나 문화유산을 내지 미쳤어. 어? 장이야! 멍이야! 이 장기들은 무슨 초나라 한나라 싸움을 뭐하라네. 아, 이 새끼들 졸래. 오 분 휴식. 나 니들 졸면 수업 안 해.